이 이력서가 실제로 시립예술단 이력서인데 이렇게 제출할 때도 파일명이 첨부파일 그리고 서식 01 이력서 이런 식으로 제출하는 그 규정 같은 것인데 이 규정이 다 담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.
저는 이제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가지고 사실 자신이 좀 없었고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처음에 안 한다고 했다가 공동 창작이라는 게 되게 새롭게 다가왔던 것 같고 좀 옆에서 용기를 줬던 것 같아요. 할 수 있고 우리 한번 해보자 라고 다시 한번 제안을 했을 때 그래? 그러면 한번 해볼까? 까짓 건 한번 해보지 뭐 이제 그런 계기로 하게 됐어요.
우리가 할 수 있는 페미니즘에 대한 이야기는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존재하는 여성들에 대한 서사가 마구마구 드러나고 그리고 이 여성들의 서사가 이렇게 주류의 이야기로만 읽혀지지 않는 어떤 것이면 어떻겠냐.
아직도 페미니즘이 뭔지는 <laughs> 저도 잘 모르겠고, 근데 제가 느끼는 걸로 말을 하면은 그냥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는 그걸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안 했으면 정말 후회했겠다 라는 말이 가장 떠오르고, 저는 이제 극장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배려를 받으면서 제가 안전하게 느끼는 공연을 해본 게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.
저 너무 동의해요. 우리의 존재를 드러내는 작품을 해도 괜찮다라는 감각은 페미니즘 연극제였기 <laughs> 때문일 것 같아요.
사무 직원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, 나는 이제 예술인이 아니구나, 나는 음악하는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제가 좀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 작업을 하면서 아, 그래, 내가 비록 내가 큰 무대에 서고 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, 나는 나의 비전을 갖고 있고 나는 나를 예술인이라고 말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라는 좀 그런 마음을 좀 생각을 하게 해준 저한테는 너무나 고맙고 소중하고 감사한 페미니즘 연극제였습니다.
저는 페미니즘을 사실 잘 몰랐는데 <laughs> 이걸 하면서 이 계기로 많이 알고 많이 듣고, 제가 항상 배우로 이렇게 들어갔지 뭔가 같이 뭘 하고 작업하고 하는 게 처음이라서 이런 경험도 너무 중요하다라는 생각에 저도 이 공연, 이 작품, 이 연극제가 제일 마음에 많이 남고 제일 큰 경력일 것 같아요. 네. 너무 행복해요. 지금. <laughs>
부끄러워하세요.
페미니즘 연극제 지원아!